부서진, 지진으로 부서진 벤치 위치 다섯 곳 수리 관련해서 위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제가 원래 플레이하던 캐릭터가 아닌 어, 새로 만든 캐릭터로 위치만 좀 정리해서 편집할 거라 지금 현재는 벤치가 정상인데 아마 벤치 수리 퀘스트를 진행하시는 분들은 아마 벤치가 부서져 있을 거고요. 위치 다섯 곳 정리해서 말씀드리면, 자, 우선 첫 번째 순서는 정해져 있지 않지만 위치로만 따졌을 때 지금 이 맵에서 지금 캐릭터가 있는 이 위치, 자, 이 위치에서 있는 이 벤치 두 개 중에 하나가 부서져 있을 거고요. 그리고 내려가서 쭉 아래로 내려가서 이 계단 아래로 내려가게 되면 여기서 이런 곳이 보일 텐데, 자, 맵상에서의 위치는 지금 이 위치고요. 자, 그리고 오시면 지금 해당 위치, 이 벤치, 이 벤치가 아마 부서져 있을 겁니다. 이거 수리해 주시면 되고, 그리고 돌아서 이쪽으로 가시면 지금 이 위치죠. 자, 이 위치에서 아마 이 왼쪽에 있는 이 벤치가 부서져 있을 겁니다. 수리해 주시면 되고, 그리고 쭉 들어가서 여기에 있는 벤치가 아마 부서져 있을 겁니다. 하나. 그러면 그거 수리해 주시면 지금 총 하나, 둘, 셋, 네 개, 네 개의 위치는 지금 확보가 됐고, 마지막 다섯 번째 부서진 벤치의 위치는 어디냐? 이곳입니다. 여기 이 벤치, 지금 제가 마우스 커서로 가리키고 있는 이 위치, 가리키는 이 위치의 벤치를 수리해 주시면 다섯 군데 모두 수리가 가능합니다. 위치는 맵상의 이 위치고요. 대략적으로 이쪽 라인이랑 여기 한 군데 해서 총 다섯 군데 수리를 해주시고, 그리고 나서 지금 이 캐릭터는 이제 새로 만든 캐릭터라 지금 위치가 안 나오지만 그 퀘스트를 준 녀석이 있을 겁니다. 휴고라는 엔피씨일 건데 어, 밤에는 엔피씨들이 밖에 돌아다니지 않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낮 시간대에, 해가 떠 있는 시간대에 휴고를 아마 이 왼쪽 퀘스트 일지에서 체크가 뜰 텐데, 그 벤치 수리 관련 퀘스트가 뜰 텐데 거기에 있는 휴고를 선택해서 그 위치로 가서 휴고와 대화를 하고 보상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. 이제 휴고와 대화를 하고 퀘스트를 완료하면 보상을 받게 됩니다.